화롯대를 들통을 이용해서 만들고, 그 다음에 뼈통 하나 가지고 만들었는데 역시 불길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미니 들통과 그 위에 치수로 만든 건데, 들통 가격이 합계 36,000원, 그 다음에 덮개 2,000원, 38,000원 원가 들어가고, 기타 드릴 비트라든지 이런 걸 다 포함하면은 재료비는 한 45,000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들통 아니고 뼈통 가지고 제작한 화롯대는 보시다시피 불길이 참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불길이 좀 좋고, 요것들은 뼈통 가지고 만든 재료비는 도합해서 한 3만원 정도, 3만원 정도 들어갑니다. 불길이 참 좋습니다. 불길이 참 좋고, 그림이 나는 이유는 기름나무를 넣기 때문이고, 하지만 크다 보니까 연기가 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현상입니다. 하지만 2차 연소가 충분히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오른쪽에 두 개는 나무를 조금 넣은 상황입니다. 그런데 요거를 나무를 좀 더 넣어 보겠습니다. 불꽃이 2차 연소가 일어나는 정도가 괜찮은 편입니다. 밑에 구멍을 좀 더 크게 뚫어 15mm보다 150mm보다 15mm죠. 15mm보다 20mm 뚫은 것이 바람이 많이 들어가서 불길도 센 것 같다는 느낌도 들지만 그렇지도 않은 것 같네요. 15mm짜리 맨 오른쪽 거 불꽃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화롯대 4개를 동시에 완성해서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불꽃이 잘 올라오고 있는 편입니다. 밑에 들통, 찜통 받침을 넣은 거, 왼쪽에 두 개와 오른쪽 한 개는 넣지 않은 거 비교해 보건대 넣어도 무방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